안녕하세요, 거인스타입니다. 오늘은 다시 돌아온 방구석 ASMR 리뷰. 제가 계속 써서 리뷰하기는 좀 그래가지고 박스를 아래에 놔두고 하나씩 하나씩 꺼내면서 리뷰해볼게요. 하나씩 리뷰하려고 했는데 여기 안에 박스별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씩 꺼내서 리뷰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박스 꺼내볼게요. 사실 제가 랜덤 박스에서 나올 것들 중에 갖고 싶은 거는 짱구 초코비거든요. 제발 그 유니폼이 하나 나왔으면 좋겠고, 제가 초코 유니폼은 뭔가 돈 주기 아까워가지고 안 샀거든요. 일단 첫 번째 박스 열어볼게요. 제일 위에는 롯데자이언츠 종이 가방이 있고요. 오, 위에는 그냥 유니폼이 들어있어요. 카파, 후드 짝짝이, 타올, 짱구 랜야드, 짱구 잡동사니들도 나왔어요. 다행히 이 세 개는 없는 거 나와서 좋아요. 마지막은 맨투맨. 이 정도면 성공 같은데요, 첫 번째 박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거인스타 PD가 이거를 너무나 가지고 싶어 했는데 우드 짝짝이도 와서 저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박스입니다. 두 번째 박스. 제발 초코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초코비. 역시나 맨 위에는 종이 박스가 있습니다. 종이 박스. 맨 위에는 레플리카, 또 우드 짝짝이, 타월, 짱구 키링 3개, 집게도 있습니다. 미니 가방도 들었습니다. 이미 있는데 역시 예상한 게 나왔습니다. 예상한 게 레이싱티. 그래도 중복은 일단 없습니다. 중복. 다음 세 번째 박스 가보겠습니다. 제발 짱구 초코비 왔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종이 가방 필수고요.
홀리 쉣! 미쳤다 진짜. 와, 와 미쳤다 진짜. 실화? 리얼 실화입니까 이거 진짜? 와, 와 홀리 쉣! 이건 뭐죠 이거? 앨범? 아, 옛날에 나왔던 앨범 같고요 이거.
아, 오늘은 ASMR 리뷰라서 좀 줄일게요. 그리고 짱구 배지도 나왔고요.
에포시 스티커, 우드 작작이, 그리고 타올. 마지막은 살짝 광인 것 같아요. 스웨터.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어떻게 이게 들어오지? 살짝 마지막 박스 기대되긴 하거든요. 여러분, 마지막 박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뷔페의 냄새가 있습니다. 뷔페의 냄새가. 일단은 종이 가방이 들어가 있고요.
홀리 쉣! 아, 이거 실합니까 이거 진짜? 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아, 목소리. 이게 당황해가지고. 아니 이게 아직 그
스레드나 그런데 올라온 걸 본 적이 없거든요. 한번 맞춰보실래요? 버니입니다, 버니. 아니, 제가 사실 이 색깔은 안 샀거든요. 요거만 사가지고 이건 없었는데 개꿀.
스냅백? 너무 유물 아닙니까?
에스더버니 키링들도 있어요. 우드 짝짝이는 기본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요. 그만 왔으면 좋겠어요. 그만 왔으면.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마지막이니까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마음에 드는데요. 이렇게 랜덤 박스깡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들은 좋은 거 드셨나요? 그럼 다음 ASMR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유바.
아, 랜덤에 나왔던 굿즈들은 제가 롯퀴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컨텐츠인데 제가 좀 빨리 기획해서 저희 롯데 팬들 그리고 다른 야구 팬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팅!
승리를 위해 그 꿈을 향해 자 달려가자 롯데자이언츠. 빛나리라 영원하라 롯데자이언츠. 거친 파도 헤치며 날아오른 그대여, 불타오른 거인의 뜨거운 심장으로 멈추지 않고 달려가자. 나의 열정 꿈의 그라운드, 우리의 이 순간을 기억하라. 오, 승리를 위해 오, 그 꿈을 향해 오, 자 달려가자 롯데자이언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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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리라 영원하라 롯데자이언츠.